노래하자 꽃서울 춤추는 꽃서울. 키가 안 맞아. 다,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합니다. 키가 안 맞았어요. 노래하자 꽃서울 춤추는 꽃서울 아가씨야 숲속으로 꽃마차는 달려간다. 하늘은 오렌지색 운양의 귀걸이는 한들한들 손풍금 소리 들려온다. 방울 소리 들린다. 하이! 아싸! 홀! 나 가사 모른다 그래요. 왜 그래? 울퉁불퉁 꽃서울 꿈꾸는 꽃서울 알공삼삼 아가씨들 콧노래가 들려온다. 한강물 출렁출렁 숨쉬는 밤하늘엔 별이 총총 색소폰 소리 들려온다. 노래소리 들린다. 하이! 감사합니다.
자, 아메리칸 마더로스 준비해주세요. 노노노노노노. 아메리칸 마더로스의 주인공, 네. 쉐.
아, 안녕하세요.
무역선 오고 가는 부산 항구지구 술 취한 마도로스 항구가 야속도다. 밧줄을 감으면은 기적고개 울리는 다 아씨 버리고 떠나가는
아, 마이크 잘 나오는데 왜 그래?
어 눈치 팔딱 뛰는 부산 항구지구 술 취한 마도로스 항구가 야속도다. 깃발을 올리면은 기적고개 울고 대구가 끊어지면 살아간 이유다. 항구의 아가씨 버리고 떠나가는 버리고 떠나가는 마도로스 아메리칸 마도로스. 감사합니다.
님, 네. 자, 시간이 없으니까 한 곡씩만 갈게요. 각소리 공연도 해야 되니까. <laughs> 자, 마이크 받으시고 갑니다. 출발. 자, 멋쟁이. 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정훈입니다.
자, 못난 놈 갑니다.
빠바바바 빠라라라 빠바바바. 맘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 웃듯이 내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었고 그 무엇을 심보냐. 숯덩이 같은 인생아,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울 거냐 못난 놈.
박수! 즐거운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앞서 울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다고 잔치 벌리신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무엇을 심더냐. 숯덩이 같은 인생아.
자, 전기 들어올 동안에 자, 진도아리랑 하나 이렇게 손 들고 손 들고 시작. 아리아리랑 슬리슬리랑 아라리가
이 절부터예요. 그러니까 이 절부터 안 나고 안 숨기고 사는 게 아니 다른 거 할, 할머니 하나 해줘. 할, 할머니 하나. 안 돼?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예. 자, 그래요. 네.
자, 감사합니다. 네, 예, 어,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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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마무리를 어, 제가 어, 한 곡만 하면서 어, 저 그냥 어, 우리 어머니 어, 한 개만 저도 하고 어, 가겠습니다. 자, 오늘 어, 저 여기 수지 어, 저 단장입니다. 자, 우리 가족님들, 네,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 효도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갑니다. 예. 부채 줘라, 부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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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채 줘라. 어디 갔냐? 자인아, 자인아, 윤자인 부채 줘. 동백키 파시고 분단장 곱게 하고 내 손 잡고 걸으실 때 마을하기 원했었네. 우리 어머니 여섯 남매 배부른 거 치맛금 졸라매고 칠십평생 가시밭길 살아오셨네. 해주고 키우시고 긴 밤을 지새 어디서 부엉이가 울어대면은 어머님도 울었답니다. 우리 어머니 보고 싶어요. 어머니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우리 어머니 칠십 평생 고생만 하다가 우리 어머니 어디 가셨어요? 어머니 한번 불러주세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사랑합니다. 긴 머리 부셔내려 동백키를 파시며 분단장 곱게 하고 내 손잡고 걸으실 때 마을하기 환했었네. 우리 어머니 여섯 남매 자식 덕에 반짝이만 이루고 칠십 평생 가시밭길 살아오셨네. 해지로 키우시고 긴 밤을 지새우고 어디선가 부엌이나 오다 대면이 어머님도 울었답니다. 어머님도 울었답니다. 어머니! 어머니 한번 외쳐주세요. 어머니! 아이고, 가수들보다 박수가 각소리가 더 많이 나오네. 어. 자, 각설할 자, 말씀 선자, 이치리자. 네, 각설이 저희 이름은 수지, 수지입니다. 여봐라! 여봐라! 정신을 바짝 차리고 콩나물 묻혔냐. 아이고, 저 인간이, 저 인간이 우리 신랑인데, 어, 도움이 안 되네. 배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냥 씩씩거리고 도움이 안 돼. 어. 자, 우리가 우리 여러분 즐겁게 제가 아주 오늘 한 시간을 할 건데, 저 가수들 때문에 그냥 잠깐 이렇게 맛배기만 보여드리고, 다음, 다음 해 이천이십오 년도 예, 수지가 와서 그때 정말 제대로 공연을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자, 신나는 디스코 타임 한 번만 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아, 그래요? 예, 예. 자, 그러면 맛배기로 이것으로 어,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어머니 아버지 만수봉하시라고 하나님 전 부처님 전 신령님 전께 우리 어머니 아버지 삼백육십오 일, 일 년은 열두 달이 삼백육십오 일 맞잖아, 그죠? 어, 그래가지고 우리 자손 대대로 번창하시라고 아들을 낳으면 효자됐고 딸을 낳으면 효녀로다. 며느리 얻으면 열렸고 닭을 낳으면 봉이 되고 개를 낳으면 청삽살이 내 눈박이 앞마당에 콘들어졌구나. 나선 사람 오게 되면 건강강 치는 소리 지저갈죽이 물밀 듯 하노나 해. 헤이, 자, 노세 노세 잘 벗어누라. 늙어지면은 못 노나 하니 아무는 십일홍이요 달도 차하며. 따라하세요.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하라 충성 만화방차 아니로지는 못하리 헬렐레. 아이고, 너무너무 아쉽지만 우리 어르신들이 햇볕에 나가지고 너무 오래 계시면은 건강에 안 좋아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지 인사 올릴 때 박수 보내주세요. 하느님 전 부처님 전 신령님께 나무아미타불 할렐루야. <laughs> 믿습니다. 하나님 잘 봐주세요. 차려 경애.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들 효도 많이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지예술단 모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치고요. 우리 어르신들하고 저희가 죽이 있는 어르신들이 식사를 조금 빨리 드셔야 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열한 시 이십 분에는 올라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말씀 나누시고 끝나시고 바로 보호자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열한 시 사십 분부터 보호자 간담회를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절엔 뭘로 가는데?
어?
저 운동이 차 없으면 못 가는 거야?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절엔 어떻게 가는데?
몰라. 아니, 여기 뭐,
간대.
어?
절에 간대.
어.
나보고 한 곡만 불러라서 한 곡 불렀잖아. 절에 가서 부르래. 나. 지 공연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냥 우리 데리고 왔으면 우리 다 하게 하고 지는 안 해도 되지.
그러지 말아야지.
안 해도 되지.
그럼 뭐, 아, 그런데 이 여자 가서 또 왔으면 망신만 당, 당할 뻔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남자도 못했어 하나. 끝난 거야. 이제 가야 돼.
끝난 거야.
그럼 어떻게 어떻게 간다는 얘기를 해줘야지.
물어봐야지.
임방자 어르신, 임방자 어르신, 임방자 어르신 보호자님 어디 계세요? 임방자 어르신 보호자님. 아, 네네.
아까 갔는데 이렇게 지나갔는데?
야, 이거 우리 거 아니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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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저, 육, 육, 남성은 어르신, 남성인 어르신 하나, 둘, 세 분. 아니야. 전정, 하나, 둘, 전정은 세 분, 네 분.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볼게요. 삼 층. 삼 층이요. 시죠. 선생님. 선생님.
아,
외식 간다고.
어.
어르신들 다 저, 저
우리 어르신들 휠체어 타시고.
그냥 휠체어만 가지고 올라가잖아.
어, 어, 어.
근데 지금 갈 수가 없어. 저기 엘리베이터 많이 밀려서.
아, 그래?
여기 있다 이따 봐.
더 팔고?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오후까지.